허스크바나 충전 블로워 340iBT 조립 및 사용 방법 영상입니다. 박스를 개봉하면 이렇게 본체가 보이고요. 위아래 박스를 열어보면은 이 안에 조립에 필요한 관하고 이런 부속들이 들어있습니다. 조립을 해보겠습니다. 제일 먼저 이 주름진 관을 껴야 되는데, 관을 끼기 전에 얘를 고정시킬 이 밴드를 먼저 껴줍니다. 그래서 관을 끼고 공구가 있는데 여기를 이렇게 조여주시면은 고정이 됩니다. 고정이 됐으면은 다음에는 이렇게 생긴 관을 껴야 되는데요. 이 관을 끼기 전에 역시 이 앞에 밴드를 먼저 껴주시고요. 껴줍니다. 이건 나중에 보관할 때 필요한 버클인데 제가 이따가 조립 끝난 다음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다시 관을 끼고요. 다시 이 공구로 얘를 조여줍니다. 다음 관은 여기 볼록 튀어나온 부분하고 이쪽 홈하고 위치를 맞추신 다음에 끝까지 밀어내시고 이 아까 튀어나온 그 버튼 쪽이 이쪽으로 가게 얘를 돌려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관도 여기 버튼 홈 쪽에 맞춰주신 다음에 돌려주시면 되고요. 핸들 조립하시기 전에 먼저 여기 나사 부분을 풀어주시고요.
이 부분을 껴주시고 맞추신 다음에 다시 볼트를 껴줍니다. 한 조립이 됐고, 남은 걸로 쭉쭉 끼시고 이 선 고정시키게 껴놓으시면 됩니다. 조립은 다 끝났고요. 배터리는 보시면은 슬롯이 두 개예요. 그래서 두 개를 꼽아도 다 작동을 하고 하나만 꼽아도 작동합니다. 뭐 위아래 아무데나 상관없고요. 꼽으신 다음에 전 허리 길이를 자기 허리에 끈으로 맞추신 다음에 꼽으시고 당기셔가지고 고정시키시고, 그래서 그대로 끼우시고, 보시면은 여기 키패드가 있습니다. 전원 버튼 누르시면은 전원이 들어오고요. 방아쇠는 누르는 속도에 따라서, 누르는 힘의 그 강도에 따라서 바람의 속도가 달라집니다. 살살 누르면 바람이 약하고요. 세게 누르면 바람이 강하게 나가고요. 여기 지금 키패드 중에서 이 모양이 이제 크루즈란 기능인데, 원하는 그 속도의 강도로 이제 당기신 상태에서 크루즈 버튼을 누르시면은 방아쇠를 떼도 똑같은 일정한 속도로 바람이 나옵니다. 다시 누르시면 꺼지는 거고요. 그리고 이거는 부스터 버튼인데, 바람을 부시다가 이제 조금 더 제일 강한 바람을 원하실 때 그때 얘를 누르시면은 이제 지금 방아쇠를 끝까지 누를 때보다 더 이제 강한 바람이 나오게 되는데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